부계로 처음 해본 챔피언 해볼까? 내가 안 해본 챔피언이 뭐가 있지? 일단은 안 해본 챔피언이 바이스 있고 킬조이 해봤고요. 진짜, 진짜 한 판도 안 해본 거. 게코 해봤고 네온. 어? 잠깐만. 와, 이 세 개 안 한 거 같은데? 바이스랑 바이퍼랑 아스트라. 이게 딱 세 개 안 한 거 같은데? 근데 아스트라는 좀 어렵지 않나? 아스트라는 좀 어려울 것 같아. 바이퍼도 조금 어려울 것 같고. 바이스 한번 해보자. 바이스. 요즘 바이스 많이 나오던데? 바이스로 가보자. 자, 바, 한번 바이스 한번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바로 바이스 픽. 어비스에서 바이스 개 좋죠?
모든 길은 내게서 끝난.
잠깐만.
가시덩굴 발사.
뭐야, 뭐야!
가시덩굴 회수.
오, 다행이다. 씨. <laughs> 아, 유튜브 각을 잡기 내가, 아, 저격 뭐냐고!
실명 준비 완료. 찢어 발겨라. 찢어 발겨라.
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잖아, 세팅. 뭔 말인지 알지? 이런 식인데, 세팅? 이거를 E를 쓰면은 나가잖아. 아이씨. 이러면 획득하고, 획득하고, 뭐야?
섬광탄 회수. 가시덩굴 활성화. 가시덩굴 활성화.
뭐야? 왜 획득이 안 돼? 아, 이거 게임 시작돼서 그런가?
Mid 체임버.
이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. 다시 이 스킬 이렇게 돌잖아. 여기서
아직 준비. 섬광탄 설. 섬광탄이다.
이렇게 하냐?
섬광탄 회수.
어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그냥 죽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마이너스 팔.
야미!
받을 건 반드시.
아, 이거 내가 봤을 때 B 세팅 별로인 것 같아. A 세팅을 할까? 님들 B 세팅 별로이지 않음? 이거 약간? 아, 이게 우클릭이 벽으로 넘겨지는 거구나. 아, 오케이, 알았다. 아, 이렇게? 아, 오케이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브리치 설.
섬광탄 설치. 아직 준비 중.
드론 배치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
나이스.
나이스!
장전한
좋았다. 아, 근데 바이스 쉽다. 이게 B 세팅 고정하고 다들 A, 다 A 가라고 하면 되네.
나오면 기대했던
요거 E를 좀 잘 설치하고 싶은데, 나? 이런 데 설치하는 게 맞나?
실명 준비 완료.
세팅 빨리 하자.
이제 기다리는 거야.
다.
찢어 발겨라.
오케이. 아니, 다 A만 오냐, 왜?
실명.
오, 근데 이거 약간 좋다.
섬광탄 회수.
총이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섬광탄 설. 실명이다.
네, 오 분.
이런 식으로. 아, 오케이. 나이스. 아, 요런 느낌. 바꾸고 다시 딴다. 오케이. 그런 느낌이 알겠다.
스파이크 설치.
섬광탄 설치. 섬광탄. 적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오! 공공공.
이제 내 차례야.
어이구. 나이스.
야미. 아, 근데 약간 바이스의, 아, 근데 바이스의 그 약간 장점들을 조금 활용, 활용을 더 해야 될 것 같은데, 이거.
내가 내가 먹을게, 내가 먹을게.
야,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, 이게 바이스가 개 좋은 점이 또 하나가, 이게 또 찍히잖아. 막 적중, 적중 완료 막 이러면서 찍히잖아. 그래서 info도 찍을 수 있어가지고 약간 이거 척후대랑 다름이 없는데?
이제 기다리는 거야.
자, 오면 죽는 거야. 음. 또 미드네. 또 A네. 아, 진짜 나 이런 거 싫어.
실명이다.
이거 이거 바이스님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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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핑 그 네온 가는 거 조심해요.
섬광탄 회수. 안심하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러면?
실명 준비. 섬광탄이다.
같이 가자.
이거 뭐 하나?
나이스.
챔피언 일러.
아니, 근데 야, 바이스 살짝. 아니, 아, 내가 너무 숙련도가 없는데?
직감에는 한계가 있어.
네, 바이스 세팅 다 하고 무조건 B 안 오거든요, 이거. A로 가보자, 이거.
이제 기다리는 거야. 가시덩굴 발사.
이렇게.
실명 준비 완료. 가시덩굴 발사.
이런 식으로. 오케이. 세팅 완벽하다, 그냥.
경쟁자고.
완벽하다, 그냥 세팅. 아.
벽 발 실명.
어, 쏘리, 태호상. 태호상 조심해.
장전 중.
일 대일로 겨루자.
끝냈군.
그러면?
원웨이를 괜찮네.
섬광탄 설치. 아직 준비 중.
일단 헤븐 연막.
가시덩굴 활성화.
절대 없죠? 절대 없는 줄 알죠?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 혼자라서 모를까봐.
나이스. 아, 근데 확실히 수비가 잘 되긴 하나보다, 바이스 하면은. 이거 무조건 이제 미드거든요, 얘네. 미드 벽 치고.
이제 기다리는 거야. 섬광탄 설치.
오케이, 요거다. 알았다, 오케이.
자, 발견.
이러고 여기 가는 거지.
저기야. 다시 가보자.
맛있겠다, 맛있겠다.
섬광탄 회수.
Mid mid.
맞다? 들어왔어. 아, 나 E를 눌렀어야 돼.
아, 나 E를 눌렀어야 됐는데. 얘 바보야? 왜 F를 누르고 있냐 얘. 아 진짜. 아니, 아니 숙련도 이슈 에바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피야 오피야 오피야.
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아.
팀 A.
아니 숙련도 이슈 에바야 <laughs> 진짜.
우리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
세팅 가자. 자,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제 막나 B 오겠지 막.
이제 기다리는 거야. 찢어발겨.
한 번은 오겠지.
실명 준비 완료.
하고 나이스.
가시덩굴 발사.
자, 이제 나가자고.
일단은 세팅 완벽해 지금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기다려봐. 자, 브리치 궁 조심해. 배터리 브리치 궁 진짜로.
실명.
따로 들어온 것도 없어.
어 뭐야. 나이스. 얘네 이러면 큰일 나는데? 갈 데 없는데 얘네 이러면?
에이 에이 설 에이 설.
어? 여기설?
스파이크 설치.
그러봐 우리 같이 가실?
볼 수 없을걸?
제가 먼저 할게요. 저 궁 있어서.
오케이. 예?
섬광탄이다. 궁극기가 준비됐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재미있었어?
무기들을 바쳐라!
이제 내 차례야.
알아서 잡아주이소.
나이스. 아니 근데 애들이 너무 못한다.
무결점 플레이.
아니 애들이 너무 못한다.
섬광탄 설 아직 준비 중.
하고?
없어요?
없어. 오, 야 info 찍히기 존나 쉽다 이거.
박스 있어, 박스. 목표 위치 확인 중. 드론이 파괴됐어.
레이나 네온.
이거 할래?
에, 에이둘 에이둘 에이둘.
에이 에이 둘 에이 둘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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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나 네온이었어, 레이나 네온.
아
장전한다.
어, 둘 다
이거
부끄럽겠어.
A였어, 둘 다 A였어.
할게요.
가자!
섬광탄 설치. 아직 준비 중.
끝내줘 얘들아. 끝내줘 끝내줘.
에이스 같이 가자.
이제 이제 이 이제
적군이 한 명
해줘
어, 핑 핑 핑의
남았습니다.
해줘 해줘.
레이나, 핑의 레이나.
해줘 해줘 해줘.
오, 나이스.
제대로
제제.
나이스.
못할 거면 시작을 하지 마.
공격팀.
네, 두 개입니다. 아, 수비 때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근데 공격 때는 솔직히 모르겠거든. 아, 공격 때는 뒤 막, 막는 거랑 약간 info 찍는 거 그거 좋은데 약간 수비 때는 진짜 바이스가 존나 좋네, 수비 때는. 음. 잠시만요 여러분들. 잠시만, 잠시만요. 가기 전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